네, 안녕하세요, 꾸레 여러분들. 자, 523 전술에 대해서 굉장히 조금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지금. 그냥 또 챌린저가 하는 말이니까 여러분들 그냥 참고만 하시라고 알려드리는 전술입니다. 523이고요. 사실상 523으로 가장한 4123 원볼란치 바르셀로나 실축 전술을 피파 온라인 4에서 구현해내면서 공식 경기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전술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딱 보이시죠? 톨리소 보시면 항상 수비 지원에 수비수 돌파, 그리고 동료 가까이를 걸어가지고 이게 가까이 올 수 있게 하는, 가까이 붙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전술을 한번 짜봤고요. 때문에 수비 가담할 때도 뭔가 수비수가 꽤 많아 보여요. 양쪽 L을 LM, RM으로 쓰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우리 스트라이커한테도 그냥 기본 수비 지원을 걸어서 그래도 수비할 때 같이 끌고 올라갈 수 있게, 그리고 우리 질쿤데는 가담을 저는 걸었거든요. 이게 그래서 제가 말했던 4123처럼 보인다는 말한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홀딩 미드필더 역할을 굉장히 좀 잘해줄 수 있는 그런 포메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게임 플레이를 한번 하러 가보실까요? 봐봐요. 자, 이렇게 하면은 포메이션 523이지만 좀 다른 느낌이 날 거예요. 자, 이렇게 일단 여러분들 삼각 패스는 일단 기본적으로 인지를 딱 하시고, 다시 여기 뭔가 유니폼이 조금 비슷해 보이는 거 기분 탓인가? 그리고 QS 전개, 그리고
Standing in the cold, cold rain, I don't even feel the pain. Anything to stop away.
좋아요. 좋습니다.
I know we could both do better.
유니폼이 나만 좀 비슷한가? 자, 삼각, 이렇게 삼각,
Wish you would've left me here. Now I'm just controlled by fear. What's the point in our reflection if you never look in the mirror?
이렇게 한번, 자, 이렇게 길게 한번 빼주고, 앞에 메시, 삼각, 메시, 삼각, 까비.
Counting the days until you're gone, waiting for us to carry on.
523은 내가 윙어를 좀 잘 써야 돼.
Oh, I'm running, what am I running from?
근데 5212는 윙어를 잘 안 써도 돼.
Time's going by, but where's the time going? I tried to give you everything. You took it all and took it for granted.
오케이.
If you're still falling out of love, maybe it's 'cause it's not enough.
상대가 조금 집중을 세게 세게 하네. 상대가 집중을 좀. 자, 이렇게 사이드. 확실히 523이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드 열어줘야 되거든. 그리고 윙어라고 해가지고 이 친구들이 중앙에만 가 있는 게 아닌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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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죠? 이쪽 다시 뒤로, 중앙에 레반, 라키티치 움직임 찌려버리고 이거죠. 이렇게 앞에 길게, 페드로 뒤쪽 길게, 잠브로타 뒤쪽 길게 꺾고 메시, 중앙에 페드로, 앞에 라키티치 마무리. 요딴 식으로. 뭐 느낌인지 알겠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레반. 아, 확실히 QS 있었으면은 됐다. 저지수비, 저지수비. 우리 팀 수비 올 때까지. 알바 이게 붙여주고, 알바를 붙여줘. 그리고 중앙에 얘네들 이렇게 마킹만 해요. 센터백으로 마킹을 하든 미드필더로 마킹을 하든 상관없어. 담브로타 보내놓고 크리스텐센, 크리스텐센 이렇게 막아주고, 이렇게. 뭔 느낌인지 알죠? 이렇게 수비, 이렇게 수비. 자, 여기서 이렇게 레반 한번 접고 중앙에 페드로, 이쪽 이렇게 사이드, 이렇게 삼각 패스, 이렇게 살짝 다시 한번 삼각 패스. 오, 어찌저찌 됐어요. 큰일 날 뻔했고. 다시 라키티치. 줄 데 없으면 질 건데. 에, 어림도 없는 개미치기를 조금 보여주시네. 페드리, 라키티치, 레반. 자, 잠브로타가 앞으로 직진 드리블 하다가 메시가 뒤로. 오, 큰일 날 뻔했어요. 저거를 의도한 건 아닌데. 메시가 딱 전방 앞으로 레반도프스키. 딱 리오넬 메시 뛰어주는 거 봐주고 중앙으로 이렇게 이렇게 딱 뛰어준 다음에 여기 페드로 봐주고 사이드에 조르디 알바 봐주고 알바가 여기서 올리는 척 올리는 척 한 다음에 디디 이렇게.